점괘가 용하다고 소문난 무속인 강호도사. 영험하기로 이 일대에서 그를 따라올 자가 없는데요. 이른 새벽부터 신령님께 문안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누굽니까? 보아하니 점을 보러 온 평범한 신도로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를 보는 도사의 눈빛도 심상치 않습니다. 어라? 이건 또 무슨 상황이죠? 한술 더 뜨는 분도 있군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규선 씨, 눈꼴 시린 모습에 더 이상 참지 못하나 싶더니
도사님, 빨래 좀 하려고 하는데 이거 옷 좀 벗겨드릴게요. <laughs>
귀엽게 생겼어요. 생겼는데 말을 잘하더라고요. 여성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빠져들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잠시 후 서로 강호도사의 방에 들어가겠다고 다투는 두 여자. 아, 간발의 차로 규선 씨가 이겼군요.
도사님, 제가 요즘 가만히 있어도 막 몸에 힘이 없고 자꾸 몸에서 열이 나요.
강호도사에겐 대체 무슨 비법이 있기에 미모의 신도들이 이토록 뜨거운 경쟁을 펼치는 걸까요? 그 말 못할 속사정을 만나봅니다. 이른 아침 알람 소리에 겨우 눈을 뜬 승남 씨. 비몽사몽간에 휴대전화를 찾던 그의 손에 뭔가가 잡힙니다.
아, 이게 뭐야?
손끝에 느껴지는 이상한 촉감에 정신이 번쩍 든 승남 씨.
이게 뭐야?
아무래도 베개 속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승남 씨가 서둘러 베갯잇을 열어보는데, 에고 뭐니나 이게 뭡니까? 부적이 붙어있는 밀짚 인형이 승남 씨 베개 속에 있었던 겁니다. 누가 승남 씨를 저주라도 하는 걸까요? 아침부터 봉변을 당한 승남 씨가 아내를 찾는데요.
여보! 여보!
왜?
아니 이게 왜 내 베개 밑에 있는 거야?
아, 건들지 마! 당신은 이거 보면 안 돼!
잠깐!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왜 내 베개 밑에 있냐고?
아, 부정타 일이네! 당신은 이거 보라고 있는 거 아니야? 얼마나 중요한 건데!
부정타? 그렇게 내가 꼴보기 싫냐? 어? 야!
아, 베개 속 인형은 아내 규선 씨가 남편 몰래 넣어둔 거였군요. 승남 씨 결국 화를 참지 못하고 인형을 갈기갈기 찢어버립니다.
야, 이제 돌아도 완전 돌았구나, 너. 너 완전 미쳤어! 아침부터 정말 재수없게. 에휴!
도대체 이 인형이 뭐기에 규선 씨 이토록 예민한 겁니까? 아무래도 아내에게 뭔가 꿍꿍이가 있다고 의심하는 승남 씨. 잠시 후. 아니, 승남 씨 출근은 하지 않고 차 안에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아내를 보자 다급히 몸을 숨기는 승남 씨. 그리고 규선 씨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데요. 바로 앞에 남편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꿈에도 모르는 규선 씨. 남편의 메시지에 답장을 보냅니다. 그런데 규선 씨 분명 외출하러 나섰으면서 집이라고 거짓말을 하는군요.
이게 어디서 거짓말이야.
아내의 거짓말을 눈앞에서 본 승남 씨, 오늘 날을 잡고 미행을 해보기로 하는데요. 남편이 자신의 뒤를 몰래 밟는 줄도 모르고 어디론가 향하는 규선 씨. 남편 승남 씨 이 모습을 놓칠 리 없습니다.
야, 세상에 믿을 거 하나도 없다더니.
잠시 후 도착한 한 카페. 다정히 손을 맞잡는 두 사람 뒤로 승남 씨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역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 예감은 틀린 적이 없다니까.
정말 아내는 바람이라도 피는 걸까요? 외간 남자의 손을 잡고 웃고 있는 규선 씨. 그런데 이 남자, 놀랍게도 용하다고 소문난 박수무당 강호도사였습니다. 심지어 강호도사의 집으로 함께 들어가는 규선 씨. 승남 씨는 결국 외간 남자와 한 집에 들어가는 아내의 모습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믿었던 아내에게 발등을 찍힌 승남 씨. 그런데 당장 뛰어들어가도 모자랄 판에 어찌된 영문인지 발길을 돌리는데요. 그날 저녁, 아내의 외도로 마음이 심란한 승남 씨가 집이 아닌 어느 오피스텔을 찾았는데요. 여긴 어디죠? 그때 미모의 한 여성이 문을 열어주는데요. 아니, 이분은 누군가요?
일단 앉아서 진정하고 얘기 좀 해봐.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어쩐지 촉이 딱 오더라고.
근데 자기도 나랑 바람 피면서 왜 그래?
아니, 나하고 마누라하고 똑같냐? 어? 나는 돼도 마누라는 안 되지.
그럼 현장에서 증거 잡지 그랬어.
괜히 섣불리 건드렸다가 우리까지 들키면 어떡해. 그런 건 건수 딱 제대로 잡아서 아주 그냥 한 방에 끝내버릴 거야.
나도 오빠랑 바람 피지만 오빠 진짜 너무한다.
뭐? 너무해?
맞죠? 그래? 내가 그럼 너무한 게 뭔가 좀 보여줄까?
참 사람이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습니까? 며칠 후 승남 씨의 병원.
아, 배고프네.
오전 진료를 마친 승남 씨가 식사를 하러 일어서는데요.
싫었네?
그때 승남 씨에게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여보, 나 오늘 친정에서 좀 자고 올게.
아니, 갑자기 웬 친정? 아, 이게 혹시...
친정에 간다는 아내의 말에 뭔가 짚이는 데가 있는지 그 길로 불이 나게 뛰쳐나가는 승남 씨. 며칠 전 아내를 뒤쫓아갔던 바로 그 집으로 찾아가는데요. 정말 아내는 이곳에 와 있는 걸까요? 그런데 어랍쇼, 집안엔 또 다른 여성들이 있습니다.
누구세요? 예약하셨나요? 오늘 도사님 예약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때 승남 씨의 귀를 의심케 하는 야릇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제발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해괴망측한 자세입니까? 시키는 대로 다 하겠다는 규선 씨. 대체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정성이! 이것들이! 지금 뭐하는 짓이야!
지금 미쳤어? 뭐하는 짓이야 지금?
너 지금 이 자식 편드는 거야? 이야, 그래. 남자한테 미쳐갖고 네가 완전히 눈깔이 되는 게 없구나!
아, 무슨 소리야! 말 조심해! 내 목숨과도 같은 은인이라고!
너, 그래, 은인이라고?
오히려 강호도사를 감싸며 남편을 타박하는 아내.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요?
다 미쳤네.
규선 씨는 일찍이 아버지를 여의고 젊은 나이에 의사 남편과 결혼을 했지만 가정에 소홀한 남편 때문에 속앓이를 하게 됩니다. 늘 외로웠던 규선 씨, 답답한 마음에 용하다는 점쟁이를 찾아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속상하면 한번 찾아가 봐. 응어리는 풀어야지. 아주 용하대.
그렇게 강호도령을 찾은 규선 씨.
실례합니다. 제 결혼 생활이 문제가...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지금 어머니가 어찌 될 줄 알고 이러는 겁니까? 곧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어머니가 계시는데.
네? 우리 엄마가요? 그럴 리가 없는데.
말도 꺼내지 않았는데 어머니의 건강 얘기를 꺼내는 강호도사. 과연 사실일까요?
괜히 불안해진 규선 씨는 어머니를 모시고 남편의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뇌종양 초기예요.
뭐? 그럼 심각한 거야? 수술해야 돼?
다행히 이 초기 발견해서 수술 없이 그냥 방사선 치료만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박서방, 고맙네. 고마워.
아유, 제가 뭘요.
강호도사 덕분에 어머니를 살렸다고 생각하는 규선 씨. 며칠 후 규선 씨는 강호도사를 다시 찾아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도사님, 덕분에 저희 어머니 병이 일찍 발견됐어요. 정말 감사해요.
다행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남편분 때문에 찾아오셨죠? 역시 그렇군요. 보입니다. 보여요.
네? 뭐가요?
남편분 옆에 여자가 보입니다. 가까이에 있어요.
네?
놀랍게도 남편의 불륜을 언급하는 강호도사. 충격을 받은 규선 씨는 곧바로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갑니다. 그 길로 남편의 병원을 찾은 규선 씨. 그런데 분명 병원에 불이 켜져 있는데 학회를 간다고 문자를 보낸 남편. 아무래도 깨름직한 마음에 규선 씨가 진료실로 올라가는데요.
네, 우리 이번 달엔 어디 놀러 가?
아니나 다를까 강호도사의 말대로 남편은 내연녀와 시덕거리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어휴, 뭐야, 우리 집에서 가는 데 다 가지. 우리 곽으로 갈까? 그럼 그런 의미에서 오빠한테 뽀뽀 한번 해줄래?
아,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아유, 우리 둘인데 누가 본다고 그래.
강호도사의 점괘에도 설마 했는데 결국 모든 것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야, 너 신랑 때문에 왔지? 신랑 속썩여서 온 거 아니야? 정확히 맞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도 어떻게 나를 그렇게 알지? 정말 신기가 내려서 이렇게 사람 마음을 정확히 아는구나 해서 믿었다고 하더라고요. 믿을 수밖에 없죠, 뭐.
자신의 결혼 생활을 비관하며 남편의 병원에서 빠져나온 규선 씨. 그런데 아까 밥을 먹었던 레스토랑에 아직 강호도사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자석에 이끌리듯 문을 열고 들어가는 규선 씨에게 강호도사가 또 놀라운 얘기를 건넵니다.
다시 오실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 이제 어떡하면 좋나요?
규선 씨는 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할게요.
여보, 나왔어.
며칠 후 집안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 규선 씨가 촛불만 켜놓고 속옷을 개고 있군요.
아, 깜깜한데 불도 안 켜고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아휴, 불 켜지 마.
왜 그래? 아, 당신 모처럼 분위기 잡는 거구나? 어?
진짜 만지지 마.
어우, 하긴 뭐 내가 그동안 무심하긴 했지, 응?
남편의 손길을 완강히 거부하는 규선 씨. 사실 이 모든 것은 강호도사가 시킨 일이었는데요. 그의 말이라면 뭐든지 믿고 따랐던 규선 씨는 그가 준 인형을 남편의 베개 밑에 넣어둔 것입니다. 강호도사는 규선 씨에게 유일한 희망이었던 것이죠.
당신 바람 피우는 거 다 알고 있었어.
아니, 남자가 한 번은 바람 필 수 있지.
이혼하기 싫은 건 승남 씨도 마찬가지. 부부는 다시 관계 회복을 위해 애써보기로 하는데요.
다녀와요.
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응?
네. <laughs> 가요.
응.
내연녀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아내에게 최선을 다하는 승남 씨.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선 씨는 여전히 어딘가 마음이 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도사님, 저 왔어요.
부부 관계도 좋아졌는데 또다시 강호도사를 찾은 규선 씨. 신당에 꿀이라도 발라놓았나요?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납니다.
기대돼요.
며칠 뒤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규선 씨. 정신이 팔린 채 손에서 휴대전화를 놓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 당신 뭐 했어? 여보. 여보.
어? 뭐라 그랬어?
당신 왜 그래? 어디 뭐 연락 올 때라도 있어?
응? 아니, 아무것도. 나 좀 피곤해서 먼저 좀 잘게.
남편의 걱정을 뒤로 한 채 휴대전화를 들고 방으로 들어온 규선 씨. 누구와 통화를 하기에 이 야밤에 남편 몰래 전화를 해야 하는 건가요?
아, 왜 전화 안 받으시지?
아, 규선 씨가 애타게 전화를 했던 사람은 바로 강호도사였군요. 시도 때도 없이 만나더니 두 사람 설마 그렇고 그런 사이는 아니겠죠? 다음 날,
도사님, 아, 저 정말 미치겠어요, 진짜.
걱정 말고 저만 믿으세요. 다 잘 될 겁니다.
도사님, 저 남편이 알면 진짜 큰일 나요.
저 못 믿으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그럼 전화라도 좀 잘 받아주세요. 저 도사님이랑 연락 안 되면 저 진짜 불안해요.
이건 또 무슨 일인가요? 강호도사에게 애원하며 매달리는 규선 씨.
진짜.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며칠 후
여보! 여보!
나 여기 있어. 왜? 왜?
아니, 통장 어디 있어?
어? 갑자기 왜?
아, 병원 리모델링 하잖아. 그거 통장 필요하니까 찾아놔줘.
알았어. 내가 저녁까지 찾아놓을게.
그래, 저녁까지 찾아놔. 갔다 올게.
다녀와요.
응.
어떡해. 어떡하지? 어떡해, 나 어떡해.
통장을 찾아달란 남편의 말에 기겁을 하는 규선 씨. 아무래도 남편 몰래 통장의 돈을 다 써버린 모양입니다. 곤경에 빠질 때면 의례 그렇듯 강호도사부터 찾는 규선 씨. 전화 연결이 되지 않자 직접 신당을 찾아가는데
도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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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도사님이랑 연락돼요?
아니요, 저도 통 도사님이랑 연락이 안 돼서.
어떡해, 나 도사님 꼭 만나야 되는데.
연기처럼 사라진 강호도사와 그를 애타게 찾는 세 여자, 과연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한편 신도들이 자신을 애타게 찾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강호도사는 기도를 하기 위해 산을 찾았습니다.
잘못된 곳에 지원을 하니 취업이 될 턱이 있나요?
네? 아니, 어떻게 그걸...
우리 신도님 사주엔 불이 많습니다.
지나가는 여성의 사주를 풀이해주는 강호도사.
불이 많은 사람은 물관 상군이죠.
그런데 그때
그러니 신도님은 나무나 흙.
예? 누구시지?
난데없이 경찰의 급습을 받은 강호도사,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실 강호도사는 용한 점괘로 신도들의 신뢰를 얻자 이를 이용해 사기극을 계획하는데요. 바로 금사업을 통해 돈을 벌게 해주겠다며 투자를 권한 것이죠. 투자를 받으면 초반엔 일정 금액의 배당금을 지급해 신도들은 강호도사를 더욱더 신뢰하고 따르게 된 것입니다.
그다음에 실제로 금 뭐 관련한 건 없어요. 거짓말이었어요. 결국은 선투자자 돈 가지고 다음 투자자의 이득금, 배당금 준 거기 때문에 돌려막기죠. 더 이상 이제 투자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거기에 코너에 몰렸던 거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도망갔어요, 새벽에. 한 1년 반에서 2년 동안 65명으로부터 103억 정도 이렇게 편취를 했습니다.
도사님, 어떻게 된 거예요?
야, 이 미친! 너 도대체 내 마누라한테 무슨 일이야 그거야!
도사님, 내가 얼마나 믿었는데. 아니죠. 이거 다 아니죠.
어이구, 옆에 내야. 그렇게 죽자 살자 따라다니니 도대체 꼴이 뭐야? 어?
아, 무슨 말이라도 좀 해보세요. 네?
다 신의 뜻입니다.
뭐야?
결국 강호도사는 사기, 유사수신행위 규제법 위반으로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자신을 믿어 의심치 않은 이들에게 배신을 안긴 강호도사, 신뢰를 잃은 그의 최후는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부디 이제라도 신뢰의 의미를 되새겨보길 바랍니다.